헬로 동화. 오늘의 이야기, 엠마가 미용실에 갔어요. 수요일에 엠마는 할머니와 재미있게 하루를 보내요. 미용실에 가는 할머니를 따라갈 때도 많아요. 할머니가 흰머리를 금발이나 갈색머리로 염색하는 동안 엠마는 가발 인형의 머리를 예쁘게 꾸미면서 놀지요. 보물가방에 잔뜩 넣은 머리핀이랑 고무줄로 가발 인형 머리를 요렇게 저렇게 꾸며주어요. 그런데 이번 수요일에는 할머니가 엠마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너 머리가 너무 길구나. 좀 잘라야겠어. 우리 미용실에 같이 가자. 엠마는 부루퉁한 얼굴로 마지못해 할머니를 따라갔지요. 엠마는 자기 머리에 누가 손대는 건 질색이거든요. 미용사 아저씨는 기분이 좋았어요. 여기 꼬마 아가씨부터 시작해볼까요? 가위가 냉큼 다가왔어요. 엠마는 얼른 두 손으로 머리카락을 잡았어요. <laughs> 걱정하지 말아요. 조금 다듬기만 할 테니까. 아저씨가 엠마를 안심시켰어요. 엠마는 얌전한 꼬마 숙녀처럼 두 손을 무릎에 내려놓았지요. 아저씨는 룰루랄라 노래를 부르며 엠마의 머리카락을 잘랐어요.
미용사는 머리를 자르며 노래하지. 머리를 자르며 노래한다네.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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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른다.
엠마는 바닥으로 우수수 떨어지는 자기 머리카락을 보았어요. 가위는 계속해서 엠마의 머리카락을 가로지르며 신나게 춤을 추었지요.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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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난 머리카락을 자르는 게 정말 좋아. 랄랄랄랄라.
아저씨가 말했어요. 엠마는 아저씨가 자기 흥에 취해서 머리카락을 너무 많이 자르는 것 같았지요. 엠마가 할머니를 쳐다봤어요.
이렇게 잘라줘야 머리카락이 튼튼해져. 게다가 머리카락은 또 자라잖니? 할머니가 엠마에게 귓속말을 했어요. 엠마가 고개를 들어보았어요. 거울 속에 비친 자기 모습을 알아볼 수가 없었어요. 거울 속에서 지지리도 못생긴 여자아이가 엠마를 보고 있지 않겠어요? 괜찮아, 괜찮아. 머리는 또 자란다니까. 할머니가 자꾸 똑같은 말만 했어요. 하지만 머리가 자라는 동안은 어떻게 해요? 석 달 동안 화장실에 꼭꼭 숨어서 살아야 하나요? 엠마는 속으로 생각했죠. 자, 다 끝났습니다. 미용사 아저씨는 의기양양하게 말했어요. 엠마는 아저씨가 너무너무 미웠어요. 하지만 예의 바른 아이답게 고맙습니다 라는 말은 했지요. 머리를 왕창 잘라줘서 고맙습니다. 내 꼴을 이렇게 망쳐놓아서 고맙습니다. 너무 고마워 죽겠다고요. 엠마는 화가 나서 이렇게 생각했어요. 미용사 아저씨가 할머니에게 말했어요. 자, 이제 할머님 차례입니다. 평소처럼 자르고 염색하실 거죠? 오늘은 염색만 할게요. 할머니가 엠마를 흘끗 보면서 말했어요. 할머니가 염색약을 머리에 바르고 앉아서 기다리는 동안에 엠마는 가발 인형의 머리를 빗겨주었지요. 엠마는 집에서 가져온 머리핀과 고무줄로 인형 머리를 예쁘게 꾸몄어요. 이제는 쓸모없게 된 머리띠를 바라보자 기분이 더 울적해졌지요. 아, 긴 머리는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문득 엠마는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미용실 화장대로 살금살금 다가가서 서랍을 열고 가위를 꺼냈지요. 아무도 엠마를 보지 못했어요. 할머니는 거울 앞에 앉아 꾸벅꾸벅 졸고 있었고 미용사 아저씨는 드라이어 소리를 요란하게 내면서 다른 손님 머리를 손질하느라 바빴거든요. 엠마는 가위질을 했어요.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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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엾은 가발 인형의 머리카락을 몽땅 잘라버렸지요. 엠마는 자르고 또 잘랐어요. 머리카락이 사르르 소리를 내며 빗방울처럼 떨어졌어요. 싹둑 싹둑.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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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미용사 아저씨가 할머니 머리 손질을 끝냈어요. 아저씨와 할머니는 그제야 가발 인형을 보았죠. 어머머머머, 세상에! 할머니가 소리쳤어요. 미용사 아저씨도 깜짝 놀랐어요. 엠마는 이렇게 대꾸했지요. 나도 머리카락 자르는 걸 참 좋아하거든요. 그리고요, 머리는 또 자라잖아요. 엠마는 아주 작은 소리로 덧붙였지요. 엠마가 미용실에 갔어요.